로이야, 잘 잤어? 아들, 괜찮아? 고래 보러 못 가나봐. 갈 수 있어? 너무 추웠어? 뻥치지 마. 에어컨 방금 켰어. 윙크 한번 해주세요. 오! 26일 아침입니다. 청소 팁 올려놨고 고래상어 보러 갑니다. 고래상어. 오늘 타고 갈 차입니다.
Morning.
Morning.
Okay, my name is Sabino.
사비누.
Yeah. From here and whale shark is 40 minutes.
40 minutes. Yeah. Can I sleep here?
Yeah, it's okay. <laughs> No problem.
<laughs> Just joking. 아브라함 리조트부터 고래상어 포인트까지는 30km. 고래상어 보겠다고 아침부터 졸린 눈 비벼가며 숙소에서 출발했습니다. 이른 아침이라 그런지 차는 많이 없었고 생각보다 평탄한 길들이 쭉 이어지다가 슬슬 차들이 많아지기 시작합니다.
In over here.
Whale shark. What's the section name? It's Albert.
Albert.
It's the other side is a Lila.
Yeah.
Here is a good more than Lila.
Yeah.
Wow.
Many.
So many.
Sir, only parking the yeah.
Yeah. Yeah, right here. Yeah, alright. 아가들 내리자. Hello. Good morning.
I know the age, man.
Oh, it's a 6, 4, 4, 3.
Okay, thank you. How many GoPro, sir? Underwater camera?
Is it one GoPro? 일로 오세요, 가자. 가자. 자, 앉아주세요. 어?
안녕하세요. 맞아요.
네, 맞아요. 한국어 패치 기가 막히게 돼 있네. 사장님.
사장님이 아닌데
사장님.
24.
Yep.
Two camera. I will also put ticket.
Yeah.
Okay, this way.
Okay. Good morning. 74. Yep. When we finish and come back here, right here. Yeah.
Good morning.
Good morning.
Number 74.
74. Yeah. We're 5.
자고?
74.
언제가? 너 언제가?
좀 기다려야 돼, 우리. Hey, bro. 74. I think it's 79. 저런 얘기해야지 꼭 이렇게 해준다고. 아니, 우리보다 뒤에 사람을 먼저 보내주잖아, 계속.
그냥 아무나
가자, 로이야. 야.
오세요 이러면 가서 탈 거야.
It's okay there. Going.
Yeah, it's okay. Alright, thank you.
Enjoy, sir.
누나야, 고래상어를 직접 가서 만질 순 없대. 그 대신 멀리서 눈으로 보는 거니까 많이 봐야 돼, 알았지?
이거 뭐야? 저거 마을.
뒷번호인 80번대 번호도 들어가는데 계속 대기하라고 하길래 이야기했고 잘 풀었습니다. 대기 시간만 1시간은 좋게 넘었고 드디어 탈 수 있었습니다.
아, 물 색깔 진짜 예쁘다.
다들 표정이 약간
아쉬운 표정이야.
우와, 진짜 많다. 누나 어때? 진짜 크지? 어? 저 밑에 있어?
고래상어 입 봤어? 이와 벌리는 거 봤어? 아, 이렇게 벌렸어? 벌렸어?
아까 그거 먹이로 준 거야.
고래상어 투어는 너무 만족했습니다. 물에 들어가지 못하는 로운 로이는 배에 있는 직원이 햇빛도 가려줘, 고래상어를 볼 수 있게 새우도 뿌려줘, 물에 있던 없던 모두 만족할 수 있었습니다. 좋은 경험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도시 락소리야?
낙타, 낙타, 도시 낙타.
락은 두음 법칙을 써도 되지. 낙이 되지, 낙. 낙타 맞지 그러면? 구조대 로보카 홀리.
내가 안 먹고 싶었던 딸기랑 암장갱, 암밤양갱이야. 아, 카메라가 눈앞에 있어.
다시 돌아오는 길도 마찬가지로 40분 정도 소요되었고 아이들과 놀기도 하고 아침부터 일찍 시작해서 피곤하기도 해서 잠도 잤습니다. 운전하고 안내해준 사비누가 운전 실력이 좋아서 그런지 시내까지 안전하게 잘 들어왔습니다.
It's okay down here, that parking.
Yeah, you drop here. Just go. It's okay, no problem. We use the tuk-tuk going back to Alona. Alright, thank you.
얘네 해피밀 해주자.
어, 해피밀.
루나야, 일로 와봐봐. 스파게티? 아니, 저 가서 시킬까? 왜냐면 얘네는 주스가 없나봐. 가서 시키자. 아, 물어보게. So can I buy just cash?
You are the first to take
But it's a Happy Meal. Drink is only Coke.
No.
I wanna is juice.
Yeah.
Only drinks is Coke and coffee because the kids is not drinks Coke and coffee. Take out, yeah.
Take out. This one?
Spaghetti and set. Yeah, it's nothing for the juice. It's a problem.
You take.
Yeah. 키오스크가 이상한지 해피밀에 주스가 뜨지 않아 직접 가서 주문을 했습니다.
내일도 여기 있어? 내일이 마지막 날이야.
내일 뭐 할지 생각해보자, 우리.
You're looking for 123? Alright. Thank you. 자, 우리 가자. 가자. 아, 맥주 좀 살라 했다, 임마.
아빠 이거 뭐야?
그냥 빨리 먹자. 툭툭이 없네, 오늘. 저기 있자. 아브라함. 아브라함 리조트. Sorry?
150.
No, 100. Yeah. 아브라함. 아브라함.
Abraham, okay.
100. Yeah, okay. Alright. 맥도날드에서 먹을거리를 사서 다시 돌아가는 길. 아, 배가 너무 고픕니다. Alright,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청소해놨나 보다. 봐봐. 치워놨잖아. 찍고 어떻게 해야 돼? 세게 밑으로 꽉. 아니, 밑으로 꽉. 됐어?
괜찮아,
괜찮아? 아팠어?
나 밖에 나가야 돼.
그래, 아니, 나가서 수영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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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비 온다.
어?
비 온다.
해도 돼?
루나야, 그거 뭐야? 뭐 흘렸어?
내 몸에 떨어진 물. 내 머리에서 물이.
괜찮아.
하루하루 햄버거 먹어. 햄버거. 아빠 이거 먹어? 논이도 햄버거 먹어. 언니 먹는 거 햄버거? 맛있지? 주스도 같이 먹어 이거. 이거 큰 누나 주스. 이거 물 주스인데. 큰 주스 조금 먹어. 그런데 이거 다 먹어. 이거 먹어. 큰 누나. 토마토 소스 엄청 달대. 응, 너무 맛있어.
역시 시장이 반찬이라고 했던가요? 애들이 스파게티, 버거 다 먹고도 배가 고팠는지 한국에서 가져온 짜장라면까지 다 먹고, 와, 우리 애들이 이렇게 식성 좋았나 싶을 정도로 잘 먹었습니다. 역시 허기가 져야 잘 먹습니다.
시원시원해.
피부 부셔졌어, 노야. 어떻게 고쳐? 아야!
아야! 로이야, 거기서 점프해, 점프!
아니, 튜브 타고 점프하라고.
신나게 놀고 또 놀고 또 놀고 원 없이 물놀이를 했습니다.
We tomorrow 27? Yeah. Can I try to late checkout? Can you check?
What's your room number?
It's a 109.
You can approach us tomorrow morning if it's possible for late checkout.
Yeah. Time I come here?
Tomorrow morning, like 7 a.m.
7 a.m. Alright, thank you. 일단 모르겠대.
아, 모르겠대?
아침에 7시나 8시쯤 와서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 Can you call tuk-tuk? Aloha. Hello, afternoon. Hello, beach.
Down to the beach, huh?
Yeah. We want to see the sea, sunset. Yeah.
이번엔 진짜 모래사장으로 갑니다. 로이는 항상 모래놀이를 하고 싶어 했거든요. 소원 들어주러 갑시다!
Yeah, it's okay. Thank you so much. 로이야, 모래잖아. 얘가 오고 싶다고 했던 모래야. Yeah, sorry, we already finished today last night. 와, 오빠 지금 약간 보라카이 같냐 왜?
미니 보라카이.
만져도 되지?
엄마 돗자리 갖고 왔어. 모래도 만져도 돼. 큰 누나랑 저기 이제 바다, 저기 봐봐. 빨리 가봐, 빨리 가봐. 빨리 가봐. 어, 돗자리 여기다 깔아. 이쪽 뒤에 깔아, 여기다. 서해 바다? 서해 바다라고 하기에는 물이 너무 맑은데? 내 고향은 이렇게 맑은 물이 없어. 다 뻘밖에 없어서. 오, 괜찮아. 신나게 놀아. 조금 더 닦으면 돼. 이담비, 오빠 사진 찍을게. 애들이랑 서봐. 루나야, 엄마인데 엄마 옆에 가서 서볼 생각 없어? 로운이도? 엄마 옆에 가봐. 아빠 사진 찍어줄게. 로이도. 로이 엄마 옆에 가봐. 아빠 사진 찍어줄게. 빨리. 하나, 둘, 셋. 아빠 보세요. 와우. 뭐라고 쓸 거야?
아빠 이름 쓸 거야.
어.
아빠 이름 썼어. 안 돼. 나 모래성을 만들 거야.
그래.
애들이 모래놀이 하는 걸 보면서 느낀 게 있습니다. 너무 우리가 무언가를 해야 된다는 강박이 있었나? 어떤 투어를 해야 될까? 아침부터 아이들이 힘들지 않을까? 그냥 여유롭게 모래놀이만 해도 좋지 않을까? 그냥 이런저런 생각이 들었던 하루였습니다. 이렇게 앉아서 모래놀이만 해도 신나는 아이들을 보면서 말이죠. 혹시 이게 다 내 욕심은 아닌가?
이제부터 환전 좀 알아봐야 돼. 58.68이 최고래 지금. 1페소 차인데? 100불만 일단 바꿀까? Hello, change the 100. Alright, thank you. 일단 가고 우리 빙수 먹으러 갈 거지롱. 제이팍이 여기 있는지는 상상도 못했네. 여기 있잖아. 여기잖아. 가자. 이쪽으로 앉아.
630.
30. You big 30.
I have 30. Alright, thank you. Yeah.
오빠 완전 맛있는데 먹어봐.
Yeah, alright, thank you.
바나나.
바나나. 우리 사진은 좀 찍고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었냐?
바나나 맛있다.
먹어, 많이 먹어.
아빠 연유 어서 뿌려면 안 돼? 어?
뿌려줘?
자, 다 먹었으면 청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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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소.
Thank you so much. 빙수 먹으니까 맛이 괜찮았어? 저희 가서 루나 샀던 과자 어제 동생들 나눠주느라고 다 못 먹었으니까 하나 더 사고 가자. 빅마트가 여기 어디였지? 아, 우리 횡단보도 건널 거야. 여기 맞는 거 같아. 여기 말하는 거 아니야? 저희 과자 하는 데가? 여기다 넣어주세요. 그 대신 나눠 먹어야 돼. 싸우지 말고. 알았어? 그러면 그런 조건으로 사주는 거야.
뭐해, 루나야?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졸리비 가서 뭐 사갈래?
어, 졸리비에서 뭐 사가자. 뭐 먹을래? 치킨?
어, 와.
왜 이렇게 많아? 저기 파란 의자에 앉아있어, 나는.
Only 8 piece chicken.
Yeah, it's an 8 piece. Yeah, thank you so much. Alright, thank you. Yeah.
사탕을 벌써 다 먹었어?
깨물어 먹어.
안녕.
Alright, thank you. 들어오세요.
Where you go?
We're going to Abram.
100.
오늘은 좀 일찍 들어가서 숙소에서 야간 수영을 하기로 했습니다.
Thank you.
수영해도 돼?
어, 해도 돼.
수영 다 끝났어?
아니야, 수영할 수 있어. Good evening. 아이고, 오늘 하루 자면 끝이다.
안 돼.
알차게 보냈다.
가져줘봐, 나도.
카드 없어, 아빠. 이번에 로운이 한번 시켜주면 안 돼?
해줘, 아까 루나가 여기서. 밀어. 됐다. 여기 들어가.
간다.
파도 쳤어.
구명조끼 가져와.
누나, 수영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어제 아빠가 알려줬잖아.
뛰어서 들어오는데 숨을 참. 그렇지. 자, 아빠 중심 잡. 아빠 발. 그렇지. 일어서. 오, 오. 봐봐. 되잖아. 되잖아. 그치? 할 수 있어.
치킨 맛있다면 고맙습니다.
치킨 맛있는 거 먹고 왔습니까?
아니요, 치킨 맛있어도 고맙습니다.
아, 고마워.
네.
알았어. 또 많이 사줄게.
막내의 고맙다는 고백과 함께 마지막 야간 수영을 즐겼고 마지막이라 그런가 더 신나게 놀았습니다. 사온 치킨도 다 먹고 아이들과 함께 신나게 시간을 보냈습니다.
위에 눌러서 꺼줘.
위에 있는 버튼 눌러야 돼. 눌렀어?
이거? 이거 꼭 눌렀어!
한 번만 누르면 돼.
It's 정산타임. 여러분이 한번 클릭해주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